그럼 그 선고 받은부터 지금까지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셨다 그러면 어떤 치료들을 좀 받아오셨었는지.
우선 그 병원 치료 전에 그 몸이 그 배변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이상해가지고 그 동네 외과를 갔어요. 이제 갔더니 뭐 치질 한번 수술 받은 적이 있어서 치질이 재발했나 하고 갔더니 그 의사가 아니라고 그러길래 이제 큰 병원으로 가야 되겠다고 거기서 이제 조직을 띄워가지고 이제 배양을 해봐서 이제 직장암이라는 선고를 받았는데, 그리고 그 후에 그 아산병원으로 가서 이제 정밀 검사를 받고 그다음에 방사선 치료를 했어요. 한 5주 동안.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게 일주 치료인데, 그 5주 동안 치료를 받고 5주 후에, 그러니까 치료받고 끝난 그 후에 5주 후에 수술을 예정이었는데 제가 몸이 가볍고 그래가지고 이제 수술 한번 미뤘어요. 그러다가 결국은 그들이 얘기하는 시간보다 상당히 늦어진, 원래는 6월 13일 날 수술 예정인데 7월 20일, 2005년 7월 20일 날 수술을 했어요. 그 뒤로 수술 그 경과가 좋다 그래가지고 항암제를 6개월 동안 항암제를 먹고 6개월 후에 그 검사를 했는데 상당히 좋다고, 예후가 좋다 그랬는데, 그 후 1년 한 4개월쯤 지나서 다시 병원에 갔더니 암이 재발을 했더라고요.
그런데 그 차가버섯을 선택하기 이전에 선생님 몸 상태는 어떠셨는지?
특별히 그 나빴다거나 그런 건 없었고, 또 차가도 그 다른 사람들이 차가를 만나는 만남하고 좀 다른 것이, 이게 재발을 해가지고 다시 아산병원에서 이제 2007년에 그 8월 3일 날 수술 날짜를 잡았어요. 잡았다가 암만 해도 지난번에 그렇게 그 수술이 잘 되고 또 예후가 좋다고 그랬는데 재발을 했다면 지금 다시 또 수술하면 재발 안 한다는 걸 담보할 수가 없어가지고 사실 수술 날짜를 잡아놓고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, 그 중에 하나가 이게 아닌 듯, 보통 사람들이 이제 그 암 그러면은 잘라내고 태우고 녹이고 그러는데 익숙해져 있는데 나는 그때 이게 아닌 듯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그게 무슨 뭐 간단하게 갈비탕을 먹을 것인가 다른 걸 먹을 것인가 그런 선택이 아니잖아요. 이게 생명을 놓고 하는 건데 무모하기도 하고, 근데 그 확신이 오는 거는 이게 병원에 갈 건 아니다. 가봤으니까. 그래가지고 뭐 차가를 찾은 건 아니었고, 뭐 인터넷으로 이제 그 직장암을 수술 외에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없나 검색을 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가 나오는 중에 이게 차가버섯이.